안녕하세요. 수능 기본 개념 익히기 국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이고요. 형태론 첫 번째 시간 진행해 볼, 거, 볼 겁니다. 자, 근데 오늘 진행하는 내용은요, 어, 형태론은 품사에 대해서 다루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런데 품사를 다루기 전에 형태소라는 걸 알아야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형태소를 또 진행을 할 거고요. 근데 이제 뒤에 품사라던가 뭐 문장 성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소급돼서 들어와야만 어, 설명이 가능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좀 어려운 부분일 수가 있고요. 어, 오늘 당장 못 알아듣는 부분도 좀 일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뒤에서 차츰차츰 어, 진행해 나갈 거니까요. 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않으셔도 될 것이, 오늘 꼭 필요한 것들은 어, 제가 간단하게라도 판단할 수 있게끔, 이해할 수 있게끔 간단한 정리를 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 어, 뒤에 어, 문장 성분이라든가 뭐 품사 각론에서 배우게 될 뭐 품사의 활용, 뭐 어간, 어미, 음, 뭐 전성어미, 뭐 선어말어미 이런 말들이 좀 나올 건데, 필요할 때에는 제가 간단간단하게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들어갈 부분은요. 어, 자, 여기 형태소, 단어, 어근, 접사 이렇게 네 가지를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런데 일단 형태소 알아보고요. 단어 알아보고 어근, 접사 순서대로 가긴 가는데, 학생들이 이제 주로 이제 공부를 하고 나면요, 어간과 어미가 구분이 좀 어렵다. 그 다음에 자, 요거는 그래도 좀 비교적 쉬운 편인데, 조사 어미를 또 잘 구분하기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접사 어미를 또 어떻게 구분하는지. 자, 요거는 얼핏 보면 되게 너무나 당연하게 쉬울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학습을 좀 한 사람들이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좀 어려운 점이 있기는 한 거예요. 그걸 간단하게 구분하는 팁들도 좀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첫 번째 형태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태소라고 하는 거는요. 자, 형태소. 자, 오늘 배울 핵심입니다. 의미를 가지고 있는, 뜻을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입니다. 자, 형태소하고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이 음운, 단어 이런 것들이 있죠. 자, 그거를 제가 몇 개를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자, 여기 잠깐 보실까요? 자, 음운, 형태소, 단어, 품사, 문장 성분 개념을 좀 정리하시라고 제가 음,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 한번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음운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 뜻을 갖지는 않아요. 갖지는 않는데 뭘 해주죠? 구분은 해줘요. 구분해주고 말의 단위가 아니고 얘는 소리의 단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형태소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 얘는 말의 단위입니다. 자, 앞으로 배우게 되겠지만 미리 간단하게 정리를 먼저 해드리면, 자, 단어는 이 형태소 중에서요. 형태소 중에서 홀로 쓰일 수 있는, 한자어로 말하면 자립하여 쓰일 수 있는 것만 모아서 모아서 어, 단어라고 합니다. 자, 말의 단위입니다. 역시. 자, 그 다음에 그 단어를, 단어를 의미가 같은 것끼리, 기능이 같은 것끼리, 형태가 같은 것끼리 묶은 것을 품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품사를 실제 문장 안에서 의미와 형태는 상관이 없이 기능만 동일하면 같은 걸로 묶어 놓은 것을 문장 성분이라고 합니다. 품사는 대개 끝에가 사자로 끝나게 되고요. 문장 성분은 어자로 끝나게 됩니다. 자, 품사, 명사, 대명사, 수사, 동사, 형용사, 조사, 뭐 관형사, 부사, 감탄사 이런 게 있고요. 문장 성분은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관형어, 부사어, 독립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못 외우셔도 됩니다. 자, 요거 뜻만 간단하게 한번 익혀두시고요. 자, 형태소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형태소 뜻을 가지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라고 그랬죠? 자, 근데 이 뜻을 갖는다고 하는 게 어, 엄밀하게 따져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실질적인 의미를 가질 수도 있고요. 형식적인 의미를 가질 수도 있고 그래요. 자, 각, 그 각각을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실질 형태소, 실질적인 의미가 없고 기능적인, 문법적 기능만 하고 문법적 의미만 있으면 형식 형태소라고 합니다. 각각을 실질 형태소는 동그라미, 형식 형태소는 세모를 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를 나누는, 형태소를 나누는 기준은 의미의 성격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또는, 또는 의미의 성격이 아니고 실질 의미의 유무 이렇게 나눌 수도 있겠어요. 자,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실질 의미의 유무, 보통 이렇게도 얘기하는데요. 자, 실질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실질 형태소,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형식 형태소로 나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자, 가지고 있는 의미가 실질적이면 실질 형태소, 가지고 있는 의미가 형식적이면 형식 형태소, 이렇게 해서 의미의 성격이라고 기준을 잡았네요. 보통은 실질 의미의 유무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어, 혼자 쓰일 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혼자 쓰일 수 있으면 자립 형태소, 그 다음에 혼자 쓰일 수 없으면 의존 형태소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자, 자립성 유무 이렇게 기준을 잡으면 되겠어요. 자, 좀 복잡한데요. 이렇게 복잡하게 머릿속으로 좀 복잡할 것 같고 부담을 느낄 수 있는데요. 자, 이걸 간단히 한번 제가 정리를 다시 한번 해봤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 자, 자립성보다는 실질이냐 형식이냐를 먼저 외우시는 게 편해요. 자, 형식 형태소에 해당이 되는 대표가요, 조사, 접사, 어미예요. 자, 아직 조사가 뭔지 접사가 뭔지 어미가 뭔지 구분 아직 못하셔도 좋습니다. 뒤에 나올 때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조사, 어, 명사 주로, 주로 꼭 명사에만 붙는 건 아닌데 주로 명사 형태에 붙어서 어, 주어나 목적어나 부사어나 이렇게 문장 성분을 만들어주는, 격을 만들어주는 걸 대개는 조사라고 하고요. 물론 조사에도 격조사 말고 뭐 특수조사도 여러 가지 있지만 명사 형태에 주로 붙어서 어, 주, 주어, 목적어, 뭐 부사어 이런 문장 성분을 만들어주는 게 주 역할입니다. 그 다음에 어, 어떤 단어에 어근에 붙어가지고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 이걸 파생한다고 해요. 이거를 접사라고 하고요. 동사나 형용사 뒤에 붙어서 다양하게 바뀌면서, 어, 바뀐 형태로 붙으면서 어, 동사나 형용사를 여러 가지 역할을 하도록 바꿔주는 거를 어미라고 해요. 자, 요 조사, 접사, 어미는 형식 형태소라고 하고요. 나머지는 다 실질 형태소입니다. 자, 이 실질 형태소가, 형태소가 그대로 자립 형태소가 되고요. 형식 형태소는 의존 형태소가 된다. 이렇게 봐도 좋은데요. 좋은데 요 실질 형태소 중에서 어간은 반드시 뒤에 어미가 와야만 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간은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실질 형태소이지만 혼자 쓰일 수는 없는 의존 형태소예요. 그래서 실질 형태소에서 어간을 빼면 나머지가 자립 형태소가 되는 거고요. 형식 형태소에는 어간을 합치면 그게 나머지가 어간을 합친 것이 전부 다 의존 형태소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형식 형태소는 조사, 접사, 어미가 있고요. 의존 형태소는 조사, 접사, 어미, 어간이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실질 형태소, 조사, 접사, 어미 나머, 빼고 나머지가 다 실질 형태소인데, 음, 어간까지도 실질 형태소죠. 그런데 그 중에서 어간을 빼면 나머지는 다 자립 형태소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할 거는 어간이라고 하는 것, 요거는 실질적인 의미는 있지만 자립하여 쓰일 수는 없는 의존 형태소이다. 이렇게 요 한 개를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자, 그러면 요 표가 다 정리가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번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팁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우리말의 모든 자립 형태소는 실질 형태소이지만, 그게 됐죠? 자, 자립 형태소는 기본적으로 실질 형태소예요. 그런데 의존 형태소 가운데, 의존 형태소 가운데 용언의 어간은 실질 형태소에 해당한다. 그 말은, 자, 실질 형태소 중에서 어간은 자립하지 못하고 의존해야 한다. 이렇게 외우셔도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됐습니다. 자, 형태소를 나누는 기준 두 가지입니다. 자립성 유무, 그 다음에 실질 의미를 갖느냐 갖지 않느냐, 이렇게 두 가지가 형태소를 나누는 기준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다음 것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태소의 의미 한번 정해볼까요? 자, 형태소 뭐라고 그랬죠? 뜻을 또는 의미라고 해도 좋습니다. 음, 의미를 갖는, 갖는 최소의 말의 단위, 이렇게 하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문과 형태소의 차이. 자, 의문은 뜻을, 뜻을 구분은 해지만, 구분을 해주지만 뜻을 갖지는 않습니다. 형태소는 뜻을 갖는다고 그랬죠? 그럼 의문과 형태소의 차이는 뭐라고 하면 될까요? 뜻을 갖느냐의 유무. 뜻의 유무 이렇게 할까요? 뜻의 유무. 뜻이 있으면 형태소, 뜻이 없으면 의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의 문장을 형태소 단위로 끊어보자 그랬는데요. 자, 글씨를 쓰기가 너무 좁아서 제가 밑에 조금 널찍널찍하게 써놨어요. 자, 먼저 <clears throat> 음, 실질 형태소이냐 형식 형태소이냐, 요걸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순서를 한번 써볼까요? 자, 그 실질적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실질 형태소예요. 자, 느는 형식 형태소예요. 자, 또 형식 형태소. 아, 이건 실질 형태소. 착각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글씨가 좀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헛. 얘는 접사예요. 생각이라는 말이 있는데 거기 앞에 붙어가지고 헛생각이라고 하는 또 다른 단어를, 단어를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단어가 새롭게 만들어지면 그거는 접사예요. 자, 헛은 접사라서 얘는 형식 형태소예요. 그 다음에 생각은 한 단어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실질 형태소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n은 조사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얘는 형식 형태소가 되겠고요. 빠지다 동사예요. 얘는 실질 형태소예요. 그 다음에 어는 어, 뒤에 다른 단어를 이어주는 보조적 연결어미예요. 자, 아직은 몰라도 좋아요. 동사 또는 형용사 뒤에 붙어서 어, 다른 것, 다른 단어들하고 연결해 주거나 종결해 주거나 뭐 시제를 나타내 주거나 이렇게 다양하게 붙는 것들이 있어요. 걔를 어미라고 해요. 자, 어는 어미예요. 어미는 형식 형태소예요. 그 다음에 it, 얘는 동사 형용사에서 안 바뀌는 부분, 어간에 해당이 돼서요. 얘는 실질 형태소이고요. 다는 어미예요. 얘는 형식 형태소가 되겠어요. 자, 글씨가 조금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조금 넓혀 볼까요? 자, 이렇게. 아이고, 자, 안 보이네. 자, 이렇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자립 형태소인지 의존 형태소인지 볼 건데요. 어, 자립 의존 보실 때, 보실 때, 어, 아까 실질 형태소이지만 의존 형태소인 게 하나 있다고 그랬었죠. 뭐였죠? 어간. 어간의 경우에는 실질 형태소이지만 의존 형태소예요. 자, 그걸 조심하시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 실질 형태소는 대개는 자립 형태소입니다. 형식 형태소는 무조건 의존 형태소예요. 그 다음에 실질 형태소 또 자립 형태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헛 형식 형태소는 무조건 의존 형태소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어, 자, 생각 자립 형태소입니다. 명사예요. 그 다음에 애, 조사 의존 형태소고요. 자, 빠지다 요거 조심해야 돼요. 자, 빠지다, 빠지다, 먹다, 잡다, 빠지다, 먹다, 잡다 뜻이 달라지는 건 앞에 빠지, 먹, 잡 이런 것 때문에 달라지죠. 그래서 실질적인 의미가 있다고 볼 수는 있는데 빠지, 먹, 잡 마침표 찍을 수는 없죠. 홀로 못 쓰여요. 얘는 의존 형태소예요. 중요하고요. 자, 어, 의존 형태소고요. 형식 형태소는 무조건 의존 형태소. 그 다음에 it, 얘도 어간이니까 실질적인 의미는 있지만 의존 형태소예요. 이렇게 의존인 거예요. 자, 그래서 조심하실 거. 자, 빠지처럼 어간의 경우에는 실질 형태소이지만 의존 형태소라는 것. 자, it도 마찬가지. 어간의 경우에 실질적인 의미는 가지고 있지만 의존 형태소입니다. 요걸 조심하면 되겠어요. 그럼 밑에 도표는 다 정리가 된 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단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자, 단어는요. 자, 단어 할 때 단자는 요 단자 홀로 단자예요. 홀로 쓰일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자립하여 쓰일 수 있는 이렇게 말해도 좋고요. 자립하여 쓰일 수 있는 이렇게도 좋고, 우리말로 홀로 쓰일 수 있는 이렇게도 돼요. 홀로 단자를 써서 단어예요. 말의 최소 단위예요. 자, 그런데 자, 홀로 쓰이지는 못하는데 역사적인 어떤 의미 때문에 어, 조사의 경우에는 단어로 집어넣습니다. 자, 조사는 자립할 수 없는 의존 형태소이지만 단어로 인정합니다. 자, 형태소, 뜻을 갖는 최소의 말의 단위예요. 그 형태소 중에서 자립하여 쓰일 수 있는 것만 모아서 단어라고 하는데, 조사는 비록 자립성은 없지만 단어로 인정해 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단어 내에서는 띄어쓰기가 불가하다라고 했는데, 자, 요거는 이제 헷갈리기 쉬운 걸 하나 잡아줬네요. 자, 작은 형 그러면 요거는 어, 둘째형 이런 뜻이에요. 이럴 때는 아예 한 단어로 고정이 된 거예요. 이럴 때는 띄어쓰면 안 되고요. 이걸 띄어써서 작은 형 이렇게 되면 키가 작은 형 이런 의미가 돼요. 요거는 작다라는 단어와 형 단어 두 개가 합쳐진 거예요. 합쳐진 게 아니고 두 단어예요. 두 단어고 위에 거는 아예 합쳐져서 하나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띄어쓰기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띄어쓰기 할 수 없다라는 거는 합성어를 말해요. 물론 파생어가 될 수도 있겠지만 단어끼리 합쳐지면, 어근끼리 합쳐지면 합성어라고 합니다. 자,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합성어. 자, 합성어의 경우에는 하나의 단어로 아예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띄어쓰지 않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넘어가기 전에요. 음, 보니까 오랫동안 수업을 해보다 보니까요. 이거 실력이 약한 학생이 질문하지 않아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어, 되게 기초적인 듯한데 의외로, 의외로 헷갈리는 학생들이 많고요. 그리고 또 실력이 어느 정도 갖추어졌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이 와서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고삼 때 여름방학 지나고 정도 와가지고 마치 대단한 걸 발견한 것처럼 하는데, 어, 맞아요. 어, 어느 정도 이제 문법을, 어, 품사가, 음, 이제 완전히 좀 이해를 되니까 그때서야 어, 이거 좀 이상한데요? 체계가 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죠. 그냥 받아먹기만 한 게 아니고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을 때 할 수 있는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어, 좀 이상한 질문이다 싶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꽤 깊이 있는 질문일 수 있어요. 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관형사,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게 새, 헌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봐볼까요? 새, 책 이렇게 하면, 자, 새라고 하는 말은요, 새라고 하는 말은 혼자 쓸 수 있나요? 어때요? <clears throat> 자, 새는 반드시 뒤에 꾸밈을 받는 말이 와야만 쓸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새라고 하는 말은 사실 혼자 쓸 수 있나요? 없나요? 실제로는 혼자 못 쓰죠. 근데 이거를 자, 명사를 꾸며주는 새, 헌, 온갖 이런 것들을요, 관형사라고 해요. 나중에 배울 겁니다. 이 관형사는 품사예요. 품사는 단어를 분류해 놓은 게 품사예요. 그죠? 근데 단어는 또 뭐라고 그랬어요? 홀로 쓰일 수 있는 걸 단어라고 한다고 그랬죠. 단어를 의미 기능 형태에 따라 분류한 게 품사예요. 그러면 새는 관형사고 단어고 품사인 거예요. 그러면은 자립성이 있는 거예요. 그죠? 자립성 있다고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문장에서 홀로 실제로는 쓰일 수는 없어요. 그러나 자립성 있다라고 약속한 거예요. 자, 문법은, 문법은 음, 서로 간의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약속한 거예요. 그래서 체계가 조금 안 맞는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어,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조금 기준이 안 맞는 면도 있어요. 자, 관형사 실제로는 못 써요. 그러나 자립성 있냐 없냐를 따질 때에는 자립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자, 품사 중에 자립성 없는 건 뭐밖에 없다? 조사밖에 없어요. 아셨죠? 자, 그럼 의존명사 똑같아요. 자, 명사인데 떡하니 앞에 의존이라는 말이 붙어 있죠. 그럼 명, 의존명사는 의존 형태소일까요? 의존이란 말이 붙어 있지만 얘도 실질 형태소예요. 명사도 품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단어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의존명사도 단어니까 자립성이 있는 겁니다. 단어 중에 자립성 없는 건 뭐밖에 없다? 다시 한번 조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사는, 조사의 경우에는 문장에서 당연히 홀로 못 쓰이고요. 자립성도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관형사나 의존명사 같은 경우에는요. 의존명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문장에서 홀로 못 쓰여요. 못 쓰이지만 자립성이 있다라고 말을 하셔야 돼요. 자, 간단한 것 같지만 실제 기출입니다. 많이 틀렸어요. 의외로 많이 틀린 겁니다. 자, 단어 중에서, 단어 중에서 자립성이 없는 건 뭐밖에 없다? 조사밖에 없다. 나머지는 실제로 쓰든 못 쓰든 관계없이 다 자립성이 있다 라고 말해야 합니다. 자, 단어는 말 그대로 홀로 쓰일 수 있는 것들을 모아놓은 것이니까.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형태소와 단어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어근과 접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근과 접사 할 건데요. 앞에 했던 것 간단하게 개념 다지기를 통해서 음, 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감기에 걸렸는지 혀가 갈라지는 것 같아서 물 한 잔 잠깐 마셨습니다. 자, 개념 다지기를 통해서 앞에 했던 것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음. 앞말에 붙어야만 사용될 수 있는 조사는 단어가 아니다. 결국 이것만 보면 되겠네요. 조사는 단어가 아니다. 어때요? 맞아요? 틀려요? 우리 앞에서 계속 했네. 자, 조사 단어로 끼워주긴 해요. 그러나 홀로 쓰일 수는 없고요. 자립성도 없는 의존 형태소입니다. 그러면 틀리다고 해야죠. 조사도 단어입니다. 자, 한 단어는 띄었을 수 있다. 띄었을 수 있으면 그건 한 단어가 아닌 거예요. 그죠? 음, 한 단어는 띄었을 수 없고요. 띄었을 수 없게끔 뭉쳐진 단어는 합성어라고 합니다. 띄었을 수 있다. X입니다. 음. 자, 이 문장을 형태소 단위로 끊어보면 그랬는데, 자, 줄로 그 끊어 놓으니까 보기가 좀 안 좋더라고요. 제가 쉼표를 통해서 형태소를 한번 끊어 볼게요. 자, 조금 공간을 두면서 끊을게요. 자, 나 대명사입니다. 아직 안 배웠지만, 자, 기본적으로 he, 그죠? <laughs> 영어 써서 미안합니다. 자, 대명사예요. 는 조사예요. 밥 명사죠? 을 목적격 조사예요. 형태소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어렵네. 먹다, 잡다, 놀다. 먹, 잡, 놀 때문에 뜻이 달라지죠? 이때 먹, 잡, 놀을 어간이라고 해요. 자, 먹, 어간이에요. 어간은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느는 현재 시제를 나타내 주는 거예요. 자, 먹다에다가 가운데 껴가지고 먹는다, 먹었다, 먹겠다.
자, 먹었다, 먹는다, 먹겠다. 각각 과거, 현재, 미래를 나타내죠. 이렇게 시제를 나타내주는 어미를, 어미를 선어말어미라고 해요. 시제 선어말어미라고 하는데 이렇게 표시합니다. 앞뒤에 어, 줄표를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다자는 맨 뒤에 붙어서 문장을 종결시켜주는 종결어미라고 해요. 자, 평서형 종결어미인데요. 자, 나중에 다 배울 겁니다. 자, 어미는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 자, 이렇게 줄표가 붙는 거는 자, 이런 의미예요. 자, 여기에 줄표가 붙는 건 요 뒤에 뭔가 또 온다 그런 의미고요. 자, 여기는 줄표가 양쪽에 붙었죠? 앞과 뒤에 뭐가 온다라는 얘기예요. 자, 앞에만 붙었죠? 여기는 앞에만 뭐가 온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뒤에 오는 거는 어미라고 하고요. 앞에 오는 건 어간, 뒤에 오는 건 어미, 맨 뒤에 오는 어미를 어말어미라고 해요. 어말어미 앞에 오면 선 어말어미라고 하고요. 자, 여기에도 어간이 앞에 온다라는 뜻이에요. 어쨌든 보시면 그러면, 자, 보시면, 자, 어, 나, 밥, 먹 이런 거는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실질 형태소이고요. 나머지 는, 을 과 같은 조사라든가 는, 다와 같은 어미는 어, 형식 형태소가 되겠어요. 어쨌든 형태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일곱 개가 되겠네요. 총 일곱 개가 되겠어요. 자, 형태소는 일곱 개가 되고요. 자, 이 문장을 단어로 끊어보면 그랬는데, 자, 단어는 뭐라고 그랬죠? 자립하여 쓰일 수 있다라고 했죠? 홀로 쓰일 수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홀로 쓰일 수는 없지만 단어로 껴주는 게 하나 있었죠? 뭐였죠? 조사. 조사는 단어로 끼워줍니다. 그래서 자, 나는 대명사니까 조사고요. 아, 대명사니까 단어고요. 말 잘못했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요것도 똑같이 거의 다 똑같긴 한데 음, 요것도 한번 써볼게요. 자, 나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느는 조사니까 얘도 단어로 쳐주고, 밥 명사니까 단어고요. 을 얘도 조사예요. 그래서 단어고요. 자, 먹는다 얘를 조심해야 되는데, 자, 먹다 홀로 쓸 수 있죠. 먹은 안 되잖아. 먹 마침표 안 되죠? 먹다 이렇게는 쓸 수 있어요. 그럼 먹다가 한 단어인 거예요. 자, 먹는 마침표 안 되죠? 그럼 먹는도 한 단어가 안 돼요. 먹는다까지 가야 한 단어예요. 그래서 얘는 통으로 묶어야만 홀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단어를 개수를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자, 단어는 총 다섯 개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음, 형태소하고 단어 일단 정리를 했고요. 자, 이어서 어근과 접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고 잠시 쉬고요. 자, 어근과 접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